샬롬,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온라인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하나님과 함께하는 응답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요한 1서 3장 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귀는요, 처음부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속이고 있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요, 구원의 비밀, 구원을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왜요? 구원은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 인쳤을 경우에는요, 계시록의 말씀 보니까 그 인을 뗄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도장을 탁 찍으셨기 때문에 사단이 더 이상 우리를 그 구원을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요, 이 사단은요, 우리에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전략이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어떤 마귀의 속삭임에 속고 계시나요? 저도 아침에 열심히 어린이 기도수첩 영상을 준비하다가요, 우리 딸이 아침에 학교를 간다고 인사해달라요. 근데 제가 잘 갔다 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전 진심 이렇게 격하게 자기를 반응해 주길 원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순간 짜증을 냈습니다. 이렇게요, 저도 순간순간 마귀에게 속을 때가 많죠. 잠시 내려놓고 딸에게 너무 기쁜 마음으로 아침이니까 또 학교를 가니까 잘 갔다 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저런 이유가 바쁘다는 핑계로요, 그러지 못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순간순간 치밀어 오르는 우울함, 짜증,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을요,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이유, 그것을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귀의 일. 마귀의 일은요, 어떤 일이죠? 아까도 잠시 말했지만 짜증내게 하고요, 우울하게 하고요, 또 여러 가지 핑계거리를 만들게 하고요, 우리의 환경의 것들을 자꾸 속이는 것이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이상 마귀의 일에 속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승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승리자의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요 성전이기 때문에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어떠한 일에서도 속지 아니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에서 승리하실 것을 믿고 우리 성도님들 화이팅!